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또 바라보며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
간다!
한 번은 봐준다.
낭만적인 영화를 난 꿈꿔왔지만 네 사랑은 내 손에 날 주게 해.
오, 노래 세다.
고민은 blow up 꿀꿀한 기분 change up 힘을 내려고 이제 wind up 한 방에 멋진 일이
아, 슬기! 예리! 슬기!
맞아요. 틀린 거 아니에요.
아,
대형 맞아.
슬기가 틀렸다고요.
안 틀렸어, 안 틀렸어.
슬기가.
아니, 정말 헷갈리네요.
아, 우리 슬기.
뭐야, 어디야?
아, 웬디! 아, 웬디!
야, 1절로 맞추기로 했잖아!
시작하자마자 웬디 웬일이니?
1절 여기 아니야?
What's the problem?
대형 언니 맨 끝.
You fault.
My fault?
예.
Oh my god.
엄마.
미안해.
That boy Michael Jackson bad. 난 너의 빌리 진이 아니야. Don't you leave me alone. 하지만 애매한 반응 난 원해 black or white. 포기 못해 나의 man in the mirror. Why you
Sometimes you gotta be bold. Just rock the world.
다 왔어요, 다 왔어요.
난 너에게서 헤어날 수 없나 봐. 미워도 싫지가 않잖아. 더 싫지가 않잖아. 더 악마처럼 되고 싶은데 넌 자꾸 나를 귀엽다고 하는 걸까 왜? 로봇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
좋아, 좋아요. 다 왔어.
눈이 마주치는 순간 Give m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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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that.
아이린 왔어. 아이린 왔어, 지금.
Let it shine on me. 내 품에 shine on me. 내 품에 let it shine. Shine on me, let it shine on me. 내 두 팔에 let it shine.
자, 마지막, 마지막! 랜덤 플레이댄스 성공!
많이 봐줬어.
많이 봐줬어요.
많이 봐줬어.
오래된 스토리와 그날을 멈춘 나
이거 기억해야 돼요.
시간보다 더 오래 이별하는 중인 걸 은하수 너머에 아득히 먼 곳에 내 코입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않죠.
야, 많이 겹치는데 지금?
심장이 떨림도 날뛰는 기분도 맘대로 되질 않죠.
뭐, 이 정도는 뭐. 예. 여기 또 이상한데? 지금? 아, 예. 여기 또 이상한데? 지금? 아, 예. 야, 이거. 아, 예.
아니, 그게 아니라요.
나 예리가. 엄마! 됐어, 됐어.
아니.
축하해요. 진짜 축하합니다. 너무 힘들었는데. 아니.
오래된 스토리 그날을
나 다 기억해. 다 기억해요, 나 지금.
사랑한 시간보다 더 오래 이별하는 중인 걸. 나는 춤 해보고 싶은 그냥 하고 말지 고민 고민하다가
슬기야.
또 반짝이는 종소리가 울리지.
자, 여기 틀릴 거예요. 여기까지 볼까요?
나 이거 어디냐? 나 이거 어디냐?
엄마 됐어. 치킨도 넘겼어. 됐어, 됐어.
치킨 정권 자, 됐다, 됐다.
탈락. 야, 케일 봤죠? 여기서 조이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정처없이 떠돌았습니다.
갑자기 조이가 지금 산보를 시작했어요.
난 예리만 볼 거야.
Shine on me, shine on me, 내 두 팔에 let it shine.
야, 예리 왜 혼자 저기 가 있지? 아, 저 맞나요 지금? 네?
오래된 스토리와 그날을 멈춘
없었어요. 아까 조이가 아이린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저거를 아까 아이린이랑 했었는데 아이린 외로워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 뭐야 지금?
어?
너무 짓궂지.
아, 이 노래가 뭐지 느낌인데요 지금?
아, 예리 뭐야?
예리 뭐하지?
뭐야? 예리 뭐야?
예리 전혀 모르고.
아, 웬디 뭐야?
예리 뭐하지?
뭐야? 예리 뭐야?
예리 전혀 모르고.
아, 웬디 뭐야? 웬디 뭐야?
예리야, 너 거기 왜 가 있니?
헤어날 수 없나 봐. 미워도 싫지가 않잖아. 심장이 떨림도 날뛰는 기분도 되질 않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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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웬디. 웬디가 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봐준 겁니다. 이제 뭐 안 봐줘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여기 왜 둘이서 계속 너 이거 움직여봐. 하나, 둘, 셋, 넷. 같이 움직여. 이렇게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같이 움직여. 왜 그런 거예요? 조이.
왜 그런 거예요?
조이가 왜?
너무 잘 통해가지고.
원래 누가 누구 자리였어요, 거기?
제 자리입니다.
아, 조이가 뺏었구나.
근데 저 지금도 내 자리 어딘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 지금도 내 자리 어딘지 모르겠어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아, 쉽지가 않아요.
커지는 햇빛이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핫빛빛빛빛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나는 생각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신곡이니까.
와 이렇게 못된 얘기로 자꾸 피해가려고만 하니 왜 커지는 햇빛이 빨라지는데 너답지 않게 핫빛빛빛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나는 생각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던던던던던던. 던던던던.
이게 왜냐면 2절 부분이에요. 왜냐면 애드립 나오는 거니까 2절 부분.
맞아, 언니 여기 아니에요.
여러분이 다 틀리셨는데 슬기가 제일 앞에 틀려가지고 슬기를 저희가 집중적으로 봤어요. 슬기 틀렸죠?
아니, 저는 자리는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봐주세요.
슬기 씨 그러면 아, 핸드폰은 날아갔고요.
시티폰이 날아갔나요?
네, 이미 시티폰 날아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전화기가 날아갔으니까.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요.
예리야. 예리야. 자, 도전. 아, 아이스크림. 자, 도전. 아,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 예리가 지금 조이를 밀었어요. 예리가 지금 조이를.
내가 센터 아니니? 네, 아닌데. 제가 세 번째. 제가 세 번째.
이게 안 되네.
가려보면 아니 돼.
한번 봐요. 보자, 보자. 또 틀릴 거야, 또 틀릴 거야. 점점 나오면 틀려, 얘네 무조건.
야, 조이가 잘하네.
자, 슬기 씨! 자, 지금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지금 너네 지금 어땠는지 알아? 한희 씨는 셋이 추면서
하나, 둘, 셋.
아유 씨, 어디야?
네. 전문용어로 당구라고 그러죠.
쓰리 쿠션을
일자로 가려고 그랬던 거예요. 일자로 가려고.
여러분, 솔직히 세 명 중에 세 분을 다 틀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명만 정해주시면 그분한테만.
아니, 솔직히 제가 덤덤 때 틀렸어요.
덤덤 말고.
아, 덤덤 때 틀렸어요?
아니, 저희는 이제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다 맞아요.
행복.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뭐라고 슬기 씨가 뭐 덤덤했었나?
하이보 준비 스타트!
Sometimes you gotta be bold. Just rock the world.
랄라랄라랄라.
Are you happy? 고민은
넘어가죠, 넘어가죠. 덤덤! 넘어가죠, 넘어가죠. 덤덤! 반지가 그물에 걸렸어요.
자, 저리 걸어놔.
그물에 걸렸어요.
저기까지 걸어놔. 저기까지 걸어놔. 자, 지금
이럴 때니까 춤을 못 추지. 아, 이거 스타일리스트 반지가 그물에 걸렸어요.
야, 예능의 신이 오셨습니다.
아!
진짜 마지막이에요.
너의 빌리진이 아니야. Don't you leave me alone. 하지만 애매한 반응 난 원해 black or white. 포기 못해 나의 man in the mirror.
야, 표정 밝고.
Why you wanna cheat on me? 넌 너무 내 발은 녹아내리는 줄.
나.
잔뜩 넌 내 발이 녹아내리는 줄.
야, 아이린 랩 파트만 나오네.
Baby boy 다른 남자들은 아무것도 몰라.
자, 다음 우리 조이.
안 튀는 놈만 골라. Never get me wrong, my blue 관심 in the back. 지루한 월화부터
자, 아이린 춤 한번 가자, 치루치리.
슬기 나온다, 슬기 나와.
아이린 춤 가운데서 보여줘. 시작.
시간보다 더
이거 아니에요.
지금보다 더
이거 아니에요.
이별하는 중인 걸.
근데 저 정도면 아이린 잘하는 거야.
너머에 아득히 못 피해가려고만 하니 왜 커지는 핫빛빛 빨라지는데
예리 씨도 엄청 잘해요.
야. 자, 랜덤 플레이 댄스 성공! 정말 축하합니다. 여러분, 성공했어요.
이게 뭔가 찝찝하다.
아니, 근데 어쨌든 여러분 잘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 팥빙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